자, 오늘 주제는 우리가 살면서 가스라이팅을 자연스럽게 당한다 하잖아요.
음.
자가진단을 한번 해봐서
어.
음.
여러분들도 같이 가스라이팅을 내가 당했었네? 하는 거를 확인해 보기 위해.
형이 근데 가스라이팅을 잘 안 당한 것 같긴 해.
이것도 가스라이팅 아니야?
<laughs> 자격증 있다니까요. 가스라이팅.
이것도 가스라이팅이요.
어, 어, 어.
굉장히 민감하네요.
해보죠.
어렵다.
음.
주제가 어려워.
상대방에게 늘 사과하고 있는가? 하나, 둘, 셋.
No.
X. 네.
사과를 진짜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 이게 그건 것 같아. 나도 모르게 그냥 아 미안 미안 하면서 하는 거 이런 거 아닐까?
음.
근데 미안 미안이 아니라 그 미안하게 만드는 거지.
아.
아.
네 잘못이 아닌데 네 잘못인 것처럼 가는 거야.
음.
어.
음.
아, 다른 사람 미안해져서 한 거면?
근데 미안할 짓을 한 거면?
그러면 오죠. <laughs> 미안해야죠.
근데 누가 중간에서 이게 미안한 행동이다 아니다 이거 판단할 수도 없고.
내가 잘못했어도 너한테 이럴 수 있잖아. 왜 그것도 이해 못 해줘?
아 그런 건가 약간 그 남자가 미안하게 만든 거야.
아니 아니야.
찬우이가 그러잖아.
이게 가스라이팅이라고. <laughs> 이거야, 나야.
그건 미안하다 해야지. 아 미안 미안 이러다 늦었어라고 말을 해야지.
근데 이제 아 차가 막혔어. 근데 다른 남친구는 다 이해하는데 왜 자기는 어쩌고 저쩌고.
아니 이해해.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되잖아.
어, 왜 화났어요?
근데
<laughs> 어, 어, 왜 화났어요?
아 미안 미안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지 않냐?
진정해. <laughs>
아 미안 미안 나 차 막혀서 늦었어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잖아.
어.
여자친구가 만약에 약속을 했는데 늦었어. 그럼 남자친구가 아 좀 빨리 오지 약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잖아.
그지 그지.
섭섭해서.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그거 가지고 응 어쩌다 늦었는데 왜 이해 못 해줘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왜 이해 못 해줘? 이렇게 하는 거 완전 피곤해요.
오, <laughs> 진짜, 어, 진짜다. 어.
자신이 혼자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가? 하나, 둘, 셋.
근데 이거는 너무 자존감 낮은 사람들 아닐까?
어.
음, 그럼 이것도 가스라이팅인가? 에이구, 넌 나 없으면 안 되겠다 진짜.
형이 이렇게 얘기하면 귀엽지.
이렇게 말하면 난 귀여워. 인정.
근데 그렇게 말하는 건 괜찮은데 진짜 아예 세뇌 교육을 하는 거지.
음.
맞아.
흑마법사처럼.
근데 방금처럼 난 좀 귀엽게 말하면은 아, 난 진짜 자기 없으면 못 살지 넘어가고 속으로는 진짜 웃기시네 이러고 넘어갈 것 같긴
<laughs>
너도 못 살면서.
해. 어, <laughs> 어 좋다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와, 너도 못 살면서 어, 티키타카 좋다.
아니, 살지 없어도 어떻게 못 살아.
그래.
살아야지.
어.
산 사람은 살아야지.
<laughs> 아우 티.
네.
오징어 게임.
넘어갈게요.
아니 방금 사과하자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아 맞아, 예.
의사결정을 할 때 계속 상대방에게 물어보고 있는가?
하나, 둘, 셋. 아, 잘 모르겠어.
나 반, 딱 반.
나도.
너 반.
난 좀 물어보는 편이에요.
그럼 좀 수용을 하나요?
네, 합니다 요즘에.
오, 요즘 요즘에요.
그래서 결과가
아 근데 그게 또 사람마다 달라요.
<laughs>
수용하는 사람이 있고 귀등으로 듣는 사람도 있어.
이게 제가 제가 기특이거든요. <laughs> 제가 기특이 포함이 돼요.
이거 가스라이팅 하지 말라고.
<laughs> 나는 이런 식으로 한다.
웅이는?
이게 언저리죠. 이런 식으로 한다 말하고 내 뜻대로 해.
맞아.
그게 <laughs>
넌 말 안 들어. 너는 일 번이랑 이 번 중에 일 번이 답이어도 이 번 하고 돌아 돌아 하고 일 번 오고 형 말이 맞았네 하고 또 다음에 또 안 들어.
말 말해 이거 가스라이팅이라고.
저, 그, 저, 그 현, 현선이 가스라이팅 한다고 지금 신고, 신고 좀 해주세요.
어.
동의하십니까?
아, 저는 어느 정도 동의하긴 하죠.
이 대 이예요, 이 대 이.
근데 나도 좀 어느 정도 나도 좀 동의해.
솔직히 동의하시나요?
아, 형 이건 아닌데.
이거는 웅아 가스라이팅 팩트 폭격.
X.
나도 이건데 물어보고 내가 알아서 해. 그냥 참고만 하는 편?
음.
물어보면 다른 의견들 나오니까.
음, 그리고 나도 물어볼 때 상대방이 명확하게 장단점을 설명해주고 아, 이게 맞다 하면은 들어.
음.
음.
아.
아니면은 좀 논리가 부족한데?
맞아 맞아 맞아.
하면서 그럼 난 더 고민해.
맞아 맞아.
상대가 무언가를 잘못했지만 정확히 판단이 안 되는가. 하나, 둘, 셋.
나 좀 있어.
나는 반이 있어.
나 좀 있는 거 있는 거 같은데.
나도 이거 좀 있어. 이게 뭘 잘못했어 분명히.
어.
근데 얘기를 하다 보면 내가 잘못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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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알아? 공감돼서 그래.
아니, 공감이 아니라 논지를 흐려서 그래.
<laughs> 나
어,
어.
이 잘못을 갖고 말하는데 과거를 끄집어 오니까 그러는 거지.
어.
어, 그랬구나.
자기는 전에 그랬을 때 나는 자기 이해해줬는데 자기는 왜 나 이해 못해?
맞는 말 아니냐?
그러니까 나도 좀.
약간 그거
<laughs> 형님, 오늘 사모님 잘 맞네요 저랑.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 나 안 해, 나 안 해,
아니야, 나 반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반이야.
나 안 해, 나, 나 안 해.
아, 오늘 사모님 잘 맞네 나랑.
그거 어떻게 맞는 거야?
<laughs>
이 우리는 그때는 풀고 넘어갔고 이번엔 새로운 문제인데 그때 걸 또 끄집어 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음, 그러네.
그땐 그때고 지금 지금.
당연하지.
어, 확실히 이렇게 해야지.
음.
논지를
그러니까 내가 네 이렇게 때렸다고 네가 나를 때리면 되나?
어, 예.
아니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
되죠, 되죠. <laughs> 되죠.
야, 어떻게 논점을.
나는 반이야. 나도 알면서 내가 표현을 잘 못해. 그 사람이 잘못한
아,
어.
거에 대해서.
이게 머리로는 있는데 입 밖으로 안 나온다?
어, 그치.
나는 바로 나와.
그게 조- 좋은 건데,
그러니까 뭐, 맞아.
안 좋아. 오지게 싸우고야.
근데 이게 약간 직원 관리할 때 좋겠다.
갑자기요?
<laughs>
여자친구는 직원이 아니잖아.
아, 네.
친구들에게 상대와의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얘기하기 어려워진다? 하나, 둘, 셋.
X.
수죠, 이건.
상대와 관계 말하는 게 왜 어려워?
저는 근데 그 상대하고 관계에 대해서 말을 안 해요.
물어보면?
여자친구인데? 여자친구면?
그 관계에 대해서 막 깊게 말을 하진 않는데 애초에
그래?
음.
어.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진 않아서.
그러면은 이럴 수는 있잖아. 너가 지나가다 여자랑 지나가다 내가 봤어.
응.
어, 누구야? 이런 뭐라 해?
친구.
아, 이제 자세한 설명 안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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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어.
음.
그러는 것 같은데.
썸, 썸녀여도?
아닌가? 그치. 더 말 안 하지.
<laughs> 나는 이 나중에 대한 의심을 원천 차단하려고 말할 것 같아.
너는?
음.
<laughs> 의심할까 봐 약간.
아,
어, 나는 여자친구면 여자친구다 이렇게 확실히 말하고, 아까 막 여자친구 관계 그러니까 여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안 하는데 난 여자친구는 여자친구다, 이 친구는 뭔 친구고 어떻게 알게 된 친구다 이런 거 말할 수 있죠.
음, 음, 음,
나도 솔직히 말할 것 같아. 모르면 모르는 사이다. 알아가는 사이다. 좋아하는 사이다. 사랑하는 사이다.
음.
음.
넌 내 거다. 내 알을 놔도 내 감정이 확실하면 말하고
음.
음.
아니면은 좀 그냥 모르겠어.
음.
알아가고 있어. 이렇게 말할 것 같아.
음.
어.
맞아 맞아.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 주변 사람들에게 자꾸 변명하게 된다. 하나, 둘, 셋. 나 약간, 나
나 있어.
나 조금 난 좀
약간 있었던 것
나
있어.
같아.
있어.
나 나도 있었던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걔 별로야 이러면 아니야 그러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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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좋은 애야.
맞아 맞아.
너 있어?
아, 나도 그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 누가 내 친구 욕하는 거 별로 안 좋아.
친구 욕, 친구 욕이야?
반박하고 싶어.
아니면은 여자친구, 전 여자친구 전부 다?
아, 이거 전부 다 하지. 아, 전 여자친구는 상관없는데 찬웅이를 뭐라 하면
어, 어.
음.
맞고 그래야죠.
<laughs> 뭐라고요? <laughs> 왜 저를 갑자기 또 소환해요?
너는? 너는?
친구들끼리 이제 내 여자친구의 만남에 다 반대했었는데 나는 상관없다, 나는 상관없다 했는데 반대한 이유가 있더라고.
음. 아,
결국에는
음.
너가 납득이 갔어?
어, 내가 납득이 갔지.
납득이 갔어? 아니면 네가 깨달았어?
둘 다 <laughs> 납득하고 깨달았어요.
어. 이 정도는?
납득을 하지 않냐? 얘기하다가 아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 그래?
뭐 이렇게 될 때도 있지 않아?
어, 맞아. 그럴 때도 있어.
음.
그 사람이 야, 걔 그러지? 하다가 그래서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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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그래.
이러면은 납득이 가.
그게 거기에 이제 홀라당 넘어간다니까?
어.
맞아, 그래서 그래.
근데 말도 안 되는 걸로 갖고 오면은 납득 안 하지.
음.
그래도 나는 그 애가 그렇게 말해도 한번 확인을 하- 하려고 할- 하는 것 같아.
음.
박을지.
음. 음.
항상 그 사람의 방식대로 일이 진행되고 결정되고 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하기 싫으면 안 해.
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해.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나 이렇게 해줘 해도 내가 입장이 이해가 안 가는 거 있잖아.
음.
대접받고 싶어 하는 거.
음.
내가 알아서 해줄게. 가만히 있어.
나 가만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나는 그 사람 흘러가는 대로 되는 것 같아. 맞아.
아, 진짜로?
어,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너가 데이트 계획을 오늘 다 짜왔어. 즉흥적으로 그 자리에서 어디 가고 싶다 해. 그럼 너는 거기로 하는 편이야?
그러는 것 같아, 난.
오, 진짜로?
어.
영도는?
어 나도 나도 그러는 것 같긴 하다.
그래, 사번님.
어, 너 말 들어보니까
<laughs> 어, 그래. 괜히 감정 상하기 싫고 그냥.
왜 그러지? 어, 근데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긴 해.
음.
근데 내가 포용할 수 있는 거에서는 그냥 너 맘대로 해라 라고는 하지만 내 정확한 딱 거기에서는 고집이 좀 센 것 같아.
근데 그
음.
절대 안 꺾이는 것 같아.
네, 정확한 거기가 좀 좁지 않나요?
<laughs> 좀 점이잖아, 점. <laughs>
아닌데?
그 사람이 윽박지를까봐 거짓말을 하게 된다. 하나, 둘, 셋. 난 거짓말 너무 싫어. 내가 하는 것도 싫어.
오케이, X. 거짓말보다는 내가 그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 같아. 왜 그렇게 했는지.
화낼까봐.
음.
아, 화내는 걸 풀어줘야 되잖아.
음, 음.
그러면 이제 이유를 대야지. 근데 변명이 아닌 이유를.
음.
그게 맞지.
근데 나는 혼날까 봐 거짓말 좀 쳤었던 것 같아.
어떤 거짓말?
술 조금밖에 안 먹었어 막 이런 거?
음.
음. 그거는 걱정 안 시키려고 한 거야?
아니 윽박지를까 봐.
<laughs> 정확하게 <laughs> 일차원적으로 받아들였네요. 나는 그거 약속 장소에 다 왔다. 어디쯤이야? 어, 나 출발했어, 출발했어.
음.
아, 이제 이제 나가는 건데.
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러니까 윽박 지를까 봐 그렇게 하는 거야?
약간 윽박 지를까봐도 있고 약속이 파토될까봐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아, 형은 있어?
아니?
그런 거 없어.
없어. 어, 그냥 윽박 질러라.
그냥 말해.
음,
음,
근데 애초에 윽박 지를 일을 잘 안 하죠.
맞아, 그치.
음, 넘어갈게요. 평소 내가 한 말을 되새기고 후회하고 자책한다.
하나, 둘, 셋.
좀 소용없습니다.
아니요.
아, 있나?
이거는 있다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laughs> 있다 없으니까.
<laughs>
누구나 다 말을 한 번씩 아, 내가 그때 왜 말했지? 이 정도는 있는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는 후회 안 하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정말 큰 한두 개씩 있잖아. 후회하는
그지 그지.
맞아.
그런 말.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이었는데.
어, 어.
나는 사실 상대방의 말도 내가 말한 거 오랜 기억이 지나면 기억이 안 나.
그 말할 줄 알았어. 그
<laughs>
어, 안 좋았던 기억도 없어.
말할 줄 알았어.
그니까
좋았던 기억은?
좋았던 기억도 그렇게 막 생각나진 않은데 드문드문 생각나는데 안 좋았던 기억은 진짜 없어.
그, 그거 고쳐야 돼요.
음.
도끼는 잊어도 나무는 잊지 못한다고. 너는 다 잊었잖아.
아니 난 나만 남이 나한테 잘못 남이 나한테 잘
너 도끼네? 넘어가죠. 네.
무언가 잘못되고 있는 느낌이 들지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정확히 말하기 어렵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는 바로바로 말 못하고 진짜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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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결국에 말해.
야, 이거 진짜 어.
아, 진짜?
나도 이게 잘못된 건 줄 아는데 말을 못 하겠는 게 요즘에 좀 있더라고.
오. 아.
너를 보면 느껴.
<laughs> 난 유.
<laughs> 장난이고 장난이고.
네.
그래가지고 뭐 좀 돌려 말하거나 아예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 요즘에는.
음,
나도 원래는 직설적으로 바로바로 말했었는데 좀 바뀌었어.
음.
오.
아닌데?
이건 자제하는 거야.
나, 나, 아직은 나.
몇 번, 몇 번 표현하니까 바뀌긴 했어.
<laughs>
예전에는 정확하게 말을 했었는데 요새는 조금은 좀 사리는 것 같아.
음.
음.
잘못, 그래도 알긴 알아.
조별과제 했는데 누구 한 명이 좀 제대로 안 해.
음.
음, 잡아갖고 뭐라 해요? 아니면 이름 빼요?
이름 빼죠.
어. 아, 진짜요? 어, 맞죠, 맞죠.
그리고 과제를 내가 발표했는데 피피티를 개판으로 해서 줬어.
그게 맞, 맞긴 하지.
음. 그러면 새벽 날 새서 피피티 싹 다 바꾸고 내가 발표해. 혼자 하는 게 나아 진짜.
오피니언 영상이 잘못되면?
네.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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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웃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laughs>
뭘 해도 제대로 해낼 수 없는 쓸모없는 사람같이 느껴진다?
뭐 이렇게 이제 삶을 만드는구나.
하나, 둘, 셋. 근데 사실 여기 정도까지 오면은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노예가 된 거 아닌가?
음.
그 사람 없으면은.
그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끝판왕이지. 좀 우울, 우울 단계 아닐까?
그니까.
사실 여기서 우리가 O를 많이 안 했어. 거의 다 거의 다 X거든.
맞아요.
우리는 잘 살고 있는가 보다.
정신적으로 건강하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또 몰라. 우리가 했을 수도.
아, 우리가 가해자일 수도 있다.
아, 맞아, 진짜.
우리가 가해자였을 수도 있어. 이런 말을, 이런 말을 자주 했을 수도 있어.
도끼가 이겼을 수도 있다.
음.
음.
아닐까?
너 나한테 솔직하게 뭐 말하기 어렵고 막 그런 거 있어?
너한테 일도 없는데?
형한테는 없어. 응.
그러면 우리가 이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봐볼까?
음.
오.
음.